안녕하세요, 아빠로그입니다. 지난 십육 일 갑작스런 규제 발표로 당황스러운 분들 많이 있으시죠? 여러가지 변화가 있었는데요. 저는 금융 규제에 대한 부분만 다뤄볼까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의 전문 분야이니까요. 다른 유튜버 분들에 비해 좀 늦었죠. 발표 뒤 하루 만에 바뀐 내용도 있고 실제로 금융당국으로부터 디테일한 지침이 내려올까 싶어 좀 기다려봤습니다. 실무자들 간의 협의가 좀 길어지는 듯 싶어 현재까지 확정되어 있는 부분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알아두면 돈이 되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고가주택을 나누던 기준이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특별히 대출 상품 내부에 정한 바가 아니라면 고가주택이라고 함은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구억을 넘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판가름했었는데요. 이제는 시가를 기준으로 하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시가라고 함은 케이비 시세나 한국감정원 시세를 말하며 어느 것 하나라도 구억을 넘으면 고가주택으로 판정하게 바뀌었습니다. 두 번째로 투기 및 투기 과열 지역 주택 구입자금 대출 한도 산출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이건 이미 충분히 다른 분들이 다루어서 알고 있으시겠지만 자막과 같이 예전에는 십사억 원의 사십 퍼센트, 즉 오 점 육억 원이 대출이었으나 이제는 구억 원의 사십 퍼센트 그리고 오억 원의 이십 퍼센트를 합해 사 점 육억 원의 대출 금액이 산정됩니다. 그리고 십오억을 넘는 물건은 엘티브이가 영 퍼센트입니다. 대출 불가란 소리죠. 세 번째로 달라진 점은 디에스알입니다. 지금까지 디에스알은 총량 규제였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해당 금융기관이 한 해 동안 해주는 대출의 dsr 비율의 평균을 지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연성이 있었죠. 예컨대 수많은 지점에서 수많은 대출이 일어나니 평균값은 계속 변하죠. 그래서 한 사람이 디에스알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에서도 뭐 증빙 서류와 본부 심사를 통해 승인이 가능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허나 이제는 투기지역 및 투기 과열지역 소재의 고가주택 담보대출 차주에 한해 디티아이처럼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를 초과할 시 진행 자체가 불가능하도록 규제하는 것이죠. 네 번째는 주택담보대출의 실수요 요건 강화입니다. 무주택이라면 구억 이하의 조정 및 투기지역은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고가주택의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은 이 년 내에 전입, 투기 및 투기 과열 지역은 일 년 내에 전입 조건이 따라붙습니다.
일 주택자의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은 고가주택 여부와 관계없이 이 년 내에 처분이며, 투기 및 투기 과열 지역은 고가주택의 경우에는 일 년 내에 처분 및 전입이며, 다섯 번째는 초고가주택의 임차보증금 반환자금 대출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전히 연간 한도 일억 원의 생활안정자금 용도의 대출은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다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 이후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된 경우에 임차보증금 반환 대출이 취급이 불가하며, 십칠 일 이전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었거나 십칠 일 이전 주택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이미 납부한 사실을 증명한 경우에는 보증금 반환 용도의 대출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는 전세대출을 이용한 갭투자 방지 규제입니다. 지금까지는 고가주택의 전세대출 규제를 공적 보증인 주택금융공사와 주택도시보증공사의 하나였는데, 그것을 사적 보증인 서울보증까지 포함하도록 내년 일월 내에 시행 예정입니다. 또한 현재는 만기 시에 주택 보유수를 판정하여 연장 제한 등의 조치를 취하였으나, 이제는 고가주택을 구입하거나 이 주택 이상 보유 시에 바로 대출을 회수하는 형식을 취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실무에서는 정부 발표처럼 포괄적이지 못하고 디테일하게 다른 부분들이 많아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것도 맞고 저렇게 보면 이것도 맞고 아시죠? 뭐 그런 겁니다. 초고가 주택의 규제는 바로 시행되었지만 고가 주택 관련 ltv 조정은 이십삼 일부터 시작입니다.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항상 이런 규제가 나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주위에서 말이 참 많습니다. 가려 들으시고 스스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아빠로그였습니다. 고맙습니다.